진짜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인 성경에서 말씀한 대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이 진짜 진리로 인해서 영생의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진리의 말씀을 통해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은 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는 마지막까지 진짜 진리인 성경 말씀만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만든 가짜 내비게이션이 성도를 유혹하고 곁길로 가게 하여 지옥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진리는 성경만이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는 유일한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따라서 오직 진리인 성경 말씀만 따라가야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게 됩니다. 또한 진리인 성경을 통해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는 감사해야 합니다. 사실 진리인 성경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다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만 믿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따라서 내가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이기에 범사에 감사함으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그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구원받은 자는 진리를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디모데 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진짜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확신하고 진리인 말씀만 따라가고 은혜를 감사하며 진리를 전하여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 천국에서 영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